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2일 코로나19 한국, 중국, 일본 주요 뉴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질병본부 오늘 통계, 오늘 집계입니다. 자, 어제 확진자가 89명이 나왔고요. 누계는 9,976명. 10,000명 정도 하고 있군요, 하루에. 자, 이거는 일본 후생노동성 집계입니다. 좀 보기 어려워서 제가 요약을 좀 해놨습니다. 자, 확진자는 225명이 나왔고요. 검사는 2,000명. 아직도 2,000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5분의 1이죠. 검사 누계는 34,508명을 하고 있군요. 제가 조사해보니까 볼까요? 자, 일본은 확진율이 6.31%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2.31% 정도 나오고요. 사망자는 일본이 통계를 조작한다는 소문이 있어서 사망자를 검사도 안 하고 화장을 한다는 현직 장의사의 고발도 있었죠. 그러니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인구 비례로 한번 따지면 일본은 0.03%를 한 거고요. 우리나라는 0.85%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는 5,100만으로 잡아놨고 일본 인구는 1억 2,500만으로 잡아놨습니다. 글쎄요, 일본은 검사 수가 아직 안 늘고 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자, 이거는 중국 국가위생건강위원회 집계입니다. 오늘 오후 4시 정도에 나왔습니다. 지금 상당히 늦었죠. 보통 한국 시간 9시 정도에 나오는데 오전 9시. 오늘은 지금 5시, 제가 자료 만진다고 시간을 좀 써서 오후 4시 정도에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신규 확진자는 35명이고 해외 유입이 35명입니다. 신규 무증상 환자는 정확히 표현하면 신규 무증상 감염자입니다. 55명. 우리나라 같으면 이걸 확진자로 다 넣을 텐데 중국은 별로 설득력 없는 이유로 무증상 감염으로 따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증상자 전체 인원은 1,075명입니다.
자, 신규 무증상, 우리나라로 치면 확진자죠. PCR 검사를 해서 양성이 됐지만 증상이 없는 경우, 우리나라는 확진으로 분류하지만 중국은 무증상 감염자로 분류합니다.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뭐 호북성인데 호북성 집계에 무증상자 집계가 안 올랐다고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중국 사람들 댓글이. 자, 호북에 오늘 37명의 무증상자가 나왔습니다. 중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쓰는 용어가 달라서 그런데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호북성에 오늘 확진자가 37명이 새로 생긴 겁니다. 자, 이건 하남성 신규, 그러니까 무증상 감염자가 나왔다고 현을 봉쇄했다는 뉴스입니다. 공문이죠, 정식적인. 자, 이분은 종남산이라고 중국 전염병 최고 권위자인데, 글쎄요. <laughs> 중국에서 최고 권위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증상 감염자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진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글쎄요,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중국에서 무증상 감염자를 따로 분류한 이유에 대해서 아주 길게 설명을 했는데, 글쎄요, 저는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사례로 해서 흑룡강성에서 무증상자였지만 PCR 검사에서 양성이 나온 케이스. 밑에 거는 성도, 사천성 성도에서 해외 유입된 케이스인데 PCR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다가 나중에 증상이 나타나서 확진으로 잡은 케이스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해도 잘 안 가고. <laughs> 자, 이건 일본 뉴스입니다. 확진자 수인데 매일 검사자가 중요한 거거든요. 검사자 수 비례해서 얼마나 나왔냐가 중요한데, 일본 언론은 의도적인지 몰라도 검사자 수를 자꾸 빼먹습니다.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자료인데, 이거는 24시 기준이라 조금 다릅니다. 일본 후생노동성 집계랑은 조금 달라요. 자, 이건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지난 일주일 동안 확진자하고 지난 일주일 동안 검사자 수를 제가 비교를 해봤더니 확진자가 8.97%가 나왔습니다. 확진율이요. 검사자 수를 늘리면 당연히 확진자 수도 늘어나겠죠.
8.97%가 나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5%에서 7% 정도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당장 일본에 10,000명의 검사를 하면 최소한 500명 이상이 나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최소한. 하지만 일본은 하루 2,000건도 안 하고 있습니다. 2,000건 정도 하고 있군요. 자, 이건 주말이라 296건, 토요일날, 일요일날 206건 했습니다. 평균으로 나누면 일주일 동안 하루 2,000건을 못한 겁니다. 한번 계산해 볼까요? 이거를 7로 나누면 1,500건 정도로 한 겁니다. 1,600건, 4, 4, 5, 2에서 하루에 1,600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본의 문제가 이겁니다. 검사자 수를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확진자나 사망자 수, 절대 숫자만 집착을 하고 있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검사자 수가 늘어야지 정확한 통계가 나올 텐데 검사자 수는 언론도 거의 다루질 않습니다. 자, 이건 뭐 도쿄 시내 감염자 연령대 비율입니다. 40% 정도가 30대 이하라는. 자, 오늘도 간단히 한국, 중국, 일본 코로나19 주요 뉴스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